엄마, 나 진짜 공부는 적성이 아닌 것 같아. 나 그냥 아이돌 연습생 할래. 아, 나 학교 앞에서 명함도 받았다니까. 그 정도면 가능성 있는 거 아니야? 아, 이 정도 생겼으면 됐지. 엄마가 잘 몰라서 그러는데 옛날하고 틀려. 요즘은 나 같은 얼굴이 먹힌다니까? 진짜야. 아, 나 진짜 공부는 너무 적성에 안 맞아. 나 진짜 공부 못하겠어. 나 짜증나. 학교에 앉아있는 것만으로도 숨이 턱턱 막히는데. 아, 나 진짜 한 번만. 엄마, 한 번만. 내가 이번에 오디션 보고 떨어지면 진짜 마음 잡고 공부할게. 정말이야. 나 약속해. 나 진짜 맹세해. 아, 나 학원도 가기 싫고 학교도 가기 싫어. 아, 엄마가 뭘 알아. 아.